에휴, 고양시청에서 약속이 있는데 길이 어떻게 되더라? 옆집 할머니는 스마트폰으로도 쉽게 찾던데.
줘봐, 내가 해볼게. 에이, 고장난 건가?
에이고,
잠깐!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을 도와드릴 스마트폰 손주 스마라고 해요. 혹시 길 찾기가 어려워서 답답한 적 있으신가요? 아님 스마트 기기들이 너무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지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편리하고 쉬운 길찾기 앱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길찾기 앱을 내 스마트폰에 내려받기. 스마트폰에는 다양한 지도가 있는데 그중 오늘은 카카오맵을 사용해 보려고 해요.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앱을 눌러주세요.
이 삼각형 모양 맞니?
네, 맞아요. 그럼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창에 카카오맵을 써주세요.
카카오맵.
아주 잘하셨어요. 가장 먼저 나오는 카카오맵을 선택. 설치 버튼을 누른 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짜잔! 열기 버튼으로 바뀐 게 보이시나요? 그럼 카카오맵 설치 완료! 두 번째, 지도를 찾았으니 이번엔 길을 찾아볼까요? 카카오맵을 열고 오른쪽 아래 부분에 길 찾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차, 버스, 달리고 있는 사람, 자전거 모양이 보이는데요. 각각 자가용, 대중교통, 도보, 자전거를 이용해 이동하는 방법을 말한답니다. 저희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거니까 버스 그림을 눌러주세요. 자, 그 뒤 출발지 입력칸에는 출발하고자 하는 곳을, 아래 도착지 입력칸에는 도착지를 입력하면 된답니다.
내가 마두역에서 출발하니까 출발지를 마두역으로 설정하면 되겠구나.
네, 칸을 눌러서 마두역을 타자로 적어주세요. 다 입력했다면 키보드 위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세요. 검색 결과에서 출발 장소인 마두역을 선택해주세요. 좋아요. 출발지가 설정되었어요. 할머니, 목적지는 어디였죠?
고양시청. 목적지도 칸을 누르고 자판을 치면 되는 거지?
우와, 정말 잘하시는데요? 아까와 똑같이 돋보기를 누르고 도착지를 설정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경로를 안내해준답니다. 길찾기 앱에서 알려준 경로대로 찾아가 볼까요? 음, 오늘은 지하철과 버스를 모두 타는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맨 위에 있는 건 소요 시간이에요. 아랫부분에서는 추천 경로를 알 수 있어요. 숫자가 써있는 색깔 동그라미는 지하철 노선이고, 버스 모양이 들어간 동그라미는 버스를 이용하라는 의미예요. 마두역에서 백석역 방면의 삼 호선 탑승 후 원당역에서 내리면 되겠네요. 위로 꺾인 화살표를 누르면 지나는 역을 알 수 있어요.
그럼 회색 동그라미는 걸어가는 모양이니 걷기 표시인가?
네, 맞아요. 일 번 출구를 나와 원당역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면 된답니다. 지나가는 버스 정류장이 궁금하시면 아까랑 똑같이 위로 꺾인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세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공구칠 번, 공구구 번, 공구팔 번을 탈 수가 있구나.
맞아요. 그리고 가장 빠른 버스 옆에는 남은 시간이 나와 있어요. 해당 버스를 타고 고양시청 덕양구 보건소 정류장에서 하차하면 끝!
내려서 걸을 때는 어떻게 확인하는 거니?
아, 상세 지도가 궁금할 때는 궁금한 부분을 눌러주세요. 도착이라고 쓰여있는 빨간 핀 부분이 도착지, 점선은 걸어가는 의미예요. 글씨가 작다고요? 그럼 두 손가락으로 화면을 키워볼게요. 오른쪽 아래 부분에 있는 십자가 동그라미를 눌러볼까요? 그럼 화면에 빨간 동그라미가 생기는데요. 이 빨간 동그라미는 현재 위치를 알려줘요. 그리고 이 빨간 원 주변의 화살표는 휴대폰을 들고 보고 있는 방향을 의미해요.
나침반처럼 방향을 알려주는 거구나.
잘하셨어요, 할머니. 이제 스마트폰과 함께 길 쉽게 찾으실 수 있겠죠?
정말 고맙구나. 아주 쉽게 할 수 있겠어.